얘기는 안 하고 계속 먹기만 해서 원래 먹방인가.
음. 음.
네가 얘기하고 있어, 난 먹을게 막 이런 거였어?
맞아요, 그거예요.
<laughs> 지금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와서 멤버가 교체가 되고 이렇게 잘린 모습을 보니까 어땠어요?
아, 네. 마음 한켠이 조금 애렸지만, 아, 네.
그럼 나한테 남기는 거야.
이거 초장을 제가 집에서 갖고 왔고요.
아,
어, 네.
이거는 혹시 몰라서 어, 대기업의 맛이라고.
네, 네, 네.
자본주의의 맛이에요?
네, 자본주의.
자본주의의 맛. 둘은 어떻게 친하게 되셨어요?
그 힌델의 독일 아리아를 연주할 때 바이올리니스트 양인모 씨한테
네. 아, 맞아요.
아, 아,
소개받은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시구나.
그 뒤로 또 공연을 같이 많이 하게
아, 정말요?
네.
네.
돼가지고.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그러니까요.
오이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오이 제가 또 잘 썰죠.
어떤 방향을 좋아하시죠? 오이체라.
음!
어, 완전 맛있는데요?
음! 너무 맛있다.
음.
잘 삶았네요.
네.
괜찮으세요?
오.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음.
근데 데치는 것도 싱싱하게 맛있는 거 데쳐야 맛있구나.
역, 역시 그런 것 같아요.
음.
결국은 재료가 좋아야.
음.
맞아.
음.
음. 지금이 한치철이 아니라서 많이 못 보냈다고 다음에 철 되면 더 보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귀할 때 귀한 걸
그러니까요.
음.
보내주네요.
그러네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클리어했습니다.
아, 다 먹었어, 괜찮아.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평소에 노래하기 전에 매운 거 안 먹는데 언젠가는 두 달 가까이, 한 달 넘게 투어를 하는데 한국 음식 계속 못 먹고 있었어요.
음, 음. 아, 네.
딱 빨리 도착하자마자 그 식당 이름이 아른거리는 거죠.
아.
그래서 주소가 갑자기 생각나면서. 근데 뭐 근처에 식당이 없다고 생각하면 먹고 싶지. 그러니까 이래, 이제는 그냥 괜찮아지는데 갑자기 못 견디겠는 거예요.
아, 음. 어, 땡기죠.
지금 공연 시작이 세 시간 전인데 택시 타고 뛰어갔어요.
어머.
아, 그래서 뭐 드셨어요?
김치찌개.
아, 역시 한국인의
<laughs> 어, 돌아오면서 내가 잘못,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laughs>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막 이랬는데, 아, 그래도 이렇게 그 먹었던 그 뿌듯함 연주 잘했어요, 그날.
음. 아,
네.
아,
역시.
아니, 근데 이게 반복하면 실수가 있, 있지 싶긴, 싶지만, 네, 맛있는 거 좋아하는 거 먹어야죠.
한 번이니까. 네. 아, 이제 성악가 선생님들은 이렇게 마늘 들어간 음식도 먹으면 이제 노래하다가 약간 그 냄새가 향이 올라온다고 해서 그런 것도 조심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키스신을 못 하잖아요.
아, 오페라인데.
아,
서로 마주보고 노래를 해야 되는데 상대방에게 그 마늘 총을 쏴버리는, 음, 혹시라도 마늘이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미리 고, 고백을 하고 가죠.
노래를 해야 되는데 마늘, 마늘총을 쓸 수 없으니. 음. 아.
음,
나 오늘 마늘 먹었어. 미안해. 맨날 기억나는 게 우리 한국 유학생들 막 김치 같은 거 집에서 먹고 연습실에서 막 연습을 하면 그 방해를 모르고 딱 들어가서 어, 여기 한국 사람 있었구나 이게 딱 이렇게 날 정도로, 예, 마늘.
네네네. 하고. 그렇죠. 확, 확 티가 나죠.
그래서 차마 한국 음식을 먹고도 외국 친구들한테 미안하니까 알리올리오 먹었어.
음. 아, 알리올리오.
<laughs> 아, 내가 오늘 이태리 집을 갔지 뭐야?
<laughs> 맞아. 음, 음.
막 이러면서.
진짜 아니 근데 앨범 너무 이뻐요, 선생님.
그러니까요.
예쁘죠?
네.
팬텀이라는 뮤지컬을 작년에 정말 오프닝 날부터 그 난리 막이 내리는 날까지 함께 했었어요.
네.
성악가로서는 좀 해볼 수 없는 그런 경험을 한 걸 기념하고 싶었던 사진 같은 거 좀 많이 넣고 포토북처럼.
음, 음. 음. 네, 네. 어,
음.
그리고 네, 이 안에 좀 내용을 알차게 해가지고 좀 많이 읽을 거리나 이런 것도 해보죠.
앨범처럼 이렇게 진짜. 네. 와.
아우, 누구신지 모르겠어요.
<laughs> 또 제가 저희 또 라디오에서 제가 몇 번 선생님 음원을 선곡해서 이렇게 선정해서 했었는데 그 중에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코리안 심포니, 이제 국립 심포니가 됐죠.
음흠.
함께한 동요 앨범.
음.
그 앨범 녹음하실 때 뭐 에피소드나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음. 어른들이 들어도 좋은 동요?
아, 맞아요.
이런 게 목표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창법을 막 성악가처럼 뭐 이렇게 안 하고 좀 더 퓨어하게,
음,
아.
퓨어하게.
좀 더 순수하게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 노력했었고, 이 낯익은 멜로디인데 완전히 다른 편곡이 그 옷을 입혀놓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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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꿈의 몸을 넣기도 하고, 어, 거기도 휘파람을 살짝 불었던 것 같아요.
휘파람 부셨던 걸 기억나요, 제가.
예, 그래서 네, 노래보다 휘파람을 조금 더 잘해요.
네, 네. 선생님 하신 거예요. <laughs>
저 은퇴하면 클래식 라디오 막 꼭 해보고 싶거든요.
네, 선생님 라디오 하셔도 너무 잘 어울리실
오. 그니까요.
음, 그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laughs> 일단 목소리가 좋으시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이, 뭐 그렇진 않은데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창법 얘기를 방금 또 하셨는데 팬텀 그 뮤지컬이랑은 조금 창법이 다르지 않나요?
이 작품도 제가 참여할 수 있었던 게 이 여주인공 자체가 오페라 극장에서 주역으로, 주역 가수가 되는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소프라노가 참여할 수 있었던 거고, 발성을 조금 바꾸면 좋겠다는 부분이 없진 않았어요.
아, 네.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제가 본업으로 못 들어가잖아요.
아,
아, 그쵸. 네.
바흐, 핸델, 하이든, 모차르트 이걸 못할까 봐.
음.
그리고 그게 하루아침에 한다고 뭐 이렇게 빨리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욕심은 좀 접고, 그거는 접고, 아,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 그런 캐릭터로 이거를 표현할 수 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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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제 목소리가 가-, 워낙에 이렇게 막 굵거나 그렇지를 않아서.
청아하신 쪽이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분위기를 잡아가고 조금 밝게 노래하니까 그렇게 또 그런 분위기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되게 희한하게 <clears throat> 제가 거기서는 막 목소리가 큰 편도 아니고 그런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멀리 나가는 발성을 하다 보니까 힘이 있잖아요.
아, 네. 있죠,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그 샬롯 극장 지붕 보수 공사를 임선혜가 해야 된다. <laughs> 이렇게 <laughs> 되게 재밌는 표현들로
아, 지붕이 뚫어버릴 뻔했다는, 네.
음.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음,
원래 고음악 쪽에 또 스페셜리스트로 굉장히 유명하시잖아요.
맞아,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몇- 외국어를 조금씩 하는데 제일 못하는 말이 사실은 이태리어예요. 너무 부끄럽게도.
음,
근데 <laughs> 그 이태리어를 이제 배운 게 오페라 스코어에서 다 배운 거잖아요.
네.
그, 보통 그렇죠. 네.
근데 한 이삼백 년 된 말이란 말이에요.
아,
아, 네.
넘게는 사백 년 된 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대로 가서 이태리를 얘기하면 사람들이 깔깔대고 웃어요.
<laughs> 옛날 말 한다고.
<laughs> 네, 옷이었습니까? 뭐 이런, 이런 거.
아,
아,
아래옵기 황송하오니 이런 거를 이태리어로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아, 그런, 그런 말. 음,
음.
네, 그런 거로 하고 있긴 한데 근데 그 당시에 말이 갖고 있는 매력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사극을 보잖아요.
아, 그,
예.
사극 연기를 또 하고. 그래서 그 말이 갖고 있는 그 뉘앙스가 갖고 있는 격이 있어서 또 노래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훨씬 더 시적이고 현대 언어보다.
아, 네.
네. 아, 진짜 그리하지 않고 나 다 먹는다 말하면서도.
어, 다, 다 드셨어요. 아니, 이렇게 맛있게 음식을 클린한 적이 처음이에요, 저희가.
아, 그러니까 너무 맛있네요, 진짜.
아, 네네네네.
아, 진짜요? 음.
한국에서의 일정이랑 또 이제 또 언제 출국도 하시는지.
네.
네.
이번에 한국 일정에서 <clears throat> 큰 두 가지 말하자면 페스티벌인데 세종문화회관에서 세종 챔버홀에서 어, Dear 슈버트 해가지고 슈버트로 실내악
네. 디어 슈베르트. 네. 네.
네.
이런 페스티벌처럼 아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박규희님과 함께 하셨죠.
네, 기타리스트와 기타리스트였다는 썰이 있는 슈버트의 가곡을 연주해봤어요.
네. 네. 음. 이 슈베르트가 실제로 기타로 곡을 다 작곡을 했어.
어.
증명은 없는데.
근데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그 추측에 의해서 그런 그림이 그려지고 그 때문에 그랬었는데 그 그림은 공식적으로 그 biography에서 제외가 됐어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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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근거는 없다. 그리고 실제로 기타곡을 하나도 남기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쵸.
그렇긴 했지만 그런 오해나 그냥 썰로만 내려오는 얘기지만 그것 덕분에 우리는 슈버트를 또 기타로 즐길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피아노가 아닌 기타 반주로 그 노래를 하게 되면서 또 새로운 영감을 얻는 것 같아요.
음,
새로운 의미. 아, 이런 구조를 그럼 이렇게 하면 더 이 말이 잘 전달되겠다. 이런 표현이 이렇게 되겠구나.
음,
이런 어떤 해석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폭을 넓혀줘서 되게 재밌는 작업이었고.
음. 아, 네. 또 어떤 패스가, 네.
그리고 이제 평창 대관령음악제에서 알렉산더 멜니코프라는 러시아의 피아니스트와 같이 리사이틀을 하게 됐어요.
네. 음, 네, 네. 알죠. 네.
십 년 전쯤에 어, 저랑 음악, 음반을 같이 하고 싶다고.
음, 네.
아,
연락을, 아, 네.
아, 네. 어, 이 에피소드, 이 에피소드는 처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 네.
우와.
단독 독점 공개.
<clears throat> 이런 거 좋죠?
이런 거 좋죠.
네.
네.
<laughs>
돈조반니 녹음이 끝날 때였었는데 저희 작품 하시던 톤마이스터께서 알렉산더 멜니코프가 그러니까 이 녹음을 할까 말까 이렇게 망설이고 있었는데 그러면 내 임선혜 씨랑 작업을 할 수가 있게 해주면 내가 하겠다고 그렇게
음, 네네. 아, 음.
와.
장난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농담 반 진담 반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저도 너무 영광이었죠. 그런 분이 저를 제 목소리 너무 좋다고 하시니까.
음, 음.
그래서 그 당시 만나서 리트를 막 하루 종일 했어요.
와.
프랑스곡, 독일곡 다 이렇게 해보고 아 너무 좋다고 그래서.
네.
근데 너무 바쁘시고 저랑 스케줄이 안 맞아서 십 년째 공연을 못하고 있었어요.
네. 네.
잡다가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아, 음반도
그래서
음.
결국.
네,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랬는데 어, 연락이 와가지고 어, 임선혜 씨가 이번에 <clears throat> 리사이틀 하는 거 보고 이거 자기가 같이 연주하면 안 되겠냐고 제안을
아,
와.
하셨대요.
네.
그래가지고 같이 공연을 하게 됐어요.
아,
<laughs> 이래.
와.
그럼 선생님 지금 베를린에 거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음, 십오 년이 훨씬 넘었죠?
십, 십오 년 정도.
네.
소프라노 임선혜 선생님이 추천하는 베를린의 hot place. 아니면 또 나만의 내가 좀,
음.
최애 공간.
어, 최애 공간. 뭐.
마음 가는 대로 걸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음.
실제로 제가 그렇게 걷다 보면 슈프레라는 강이 나오는데 우리나라 한강에, 한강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작은 폭을 가진 강이잖아요.
네. 네. 작죠. 네.
근데 그 강을 따라 걷는 맛이 되게 좋고 또 그걸 쭉 가다 보면 산은 없지만 나무를 많이 심어놔가지고 그러, 그렇게 또 쾌적한 공간이 나와요.
음. 네. 음. 아, 네.
티어가텐이라는 곳에 가시면 정말 헉, 이게 엄청난 숲 같아요. 그 안에 들어가면.
맞아요.
음.
여기가 도시라는 거를 까맣게 잊게 되고 여긴 어디지?
맞아요. 네.
나는 어디지?
<laughs> 음.
<laughs> 이렇게 되는 곳이.
오늘 이렇게 정말 귀한 시간 내셔서 바쁘신데 저희 오늘도 소초동 함께 해주셨는데 요리까지 해주셨어요.
네. 네.
소감이 어떠신지?
음, 되게 재밌었고요.
재밌으셨어요?
이 프로 탐난다. 이렇게.
아. <laughs>
<laughs> 어, 이거 이 정도 요, 두 분의 요리 실력이라면 내가 해도 괜찮겠다.
충분히, 네.
이런.
이제 고정으로 사실 저희 몇 번이나 지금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한국 들어오시면은 꼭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진짜요?
진짜.
어, 아까 스캔까지 했어.
아,
약속. 제가 매니저님께 방송 날짜까지 알려드릴게요.
꼭.
네.
다리의 위협을 느끼네요, 제가.
아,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요.
그래서 네. 네. 네.
어, 또 음악하는 사람들이 재주가 많고 음악 연습실에서 나오면 다른 사람들처럼 살잖아요.
음.
그런 일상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또 많은, 어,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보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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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 선물이 하나 더 있는데.
오!
아, 네.
또 있으세요, 선생님?
아이, 근데 오늘 보니까 앞치마 선물을 또 받아가지고 이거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조금 더 스페셜한 거고
어, 뭐?
네.
꼭 앞치마를 빨아서 쓰시는 <laughs> 그래서 한, 한 벌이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먹다 남은 거지. 아, 이제 안 써가지고 이 위에 떼진 거 보여?
어? 순후추 이렇게.
녹아서 물이 됐다. 근데 나도 요리할 줄 몰라서 순서를 몰라.